네? 너 자야지 이제. 응? 이거 아까 그 소세지 흘린 거. 못 써, 못 써. 지지, 지지. 지지야, 지지. 형아 인사해. 저 형한테 인사해. 형아 인사해. 오늘 소세지 몇 개 드셨나요? 소세지를 몇 개 드신 거예요? 오늘 연기를 참 잘하셨죠? 소세지 있는 줄 알고. 응. 나도 아까 이렇게 할켜가지고.
선명한데?
안 할키는데.
그래요?
예, 여기서 기른 행복이라고요?
네, 행복이. 행복이 좋아.
진이
무슨 일이지?
진이야 침투.
헐, 우리 강아지 보고 싶어. 집에 보내줘. 이것 좀 어떻게 해줘.
조승우 씨가 집돌인 걸 팬분들이 다 아시나 봐요.
아유, 알죠, 아시죠?
그렇죠. 근데 요즘에 이제 그 뭐 홍보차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일정들 때문에 많이 나와 계시는 거잖아요.
저희 개가 저 지금 집 나간 줄 알아요. 왜 안 들어오냐면.
그러니까 늘 집에 있던 분이.
네, 큰일 났어요 지금.
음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자, 그럼 가볼게요.
들어오세요.
사장님이 오셨고. 사장님이 뛰고 있는 거예요? 성대신.